제목 자고 일어났을 때 목 아프다면 지금 당장 이 베개부터 버리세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 안 돌아가거나 담이 자주 걸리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침대 위에 있는 베개를 확인해 보세요. 이런 베개를 계속 쓰면 단순 근육통을 넘어 목 디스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1. 높아도 너무 높은 베개 시작 곡선의 파괴자. 가장 위험합니다. 베개가 높으면 자는 내내 고개가 앞으로 꺾인 상태가 됩니다. 이는 깨어있을 때 거북목 자세를 자는 동안에도 강제로 유지하는 것과 같습니다. 왜 나쁜가요? 목 뒤쪽 근육과 인대가 밤새 긴장 상태에 놓이고 디스크 앞쪽이 압박을 받아 수핵이 뒤로 터져나올 위험이 커집니다. 체크법. 베개를 베고 누웠을 때 턱이 가슴 쪽으로 당겨진다면 그 베개는 당장 버려야 합니다. 2. 너무 푹신해서 푹 꺼지는 손베개 지지력 제로. 호텔 베개처럼 푹신한 느낌을 좋아하시나요? 하지만 목 건강에는 최악일 수 있습니다. 왜 나쁜가요? 베개는 머리가 아니라 목뼈 경추를 받쳐줘야 합니다. 너무 푹신한 베개는 머리 무게 때문에 목뼈가 바닥 쪽으로 처지게 만들어 경추의 정상적인 시작 곡선을 전혀 지탱해주지 못합니다. 결과 목 주변 근육이 머리 무게를 지탱하느라 밤새 일을 하게 되어 자고 나면 어깨와 목이 천근만근 무거워집니다. 3. 체형에 맞지 않는 기능성 베개 마케팅의 함정. 비싼 메모리폼이나 라텍스 베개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사람마다 목의 깊이와 어깨의 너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왜 나쁜가요? 아무리 좋은 소재라도 내 목의 높이보다 낮거나 높으면 소용없습니다. 특히 옆으로 누워 자는 습관이 있는데 너무 낮은 기능성 베개를 쓰면 어깨가 눌리고 목이 옆으로 꺾여 통증을 유발합니다. 그럼 어떤 베개를 골라야 할까요? 의사의 추천. 적절한 높이 천장을 보고 누웠을 때 바닥에서 목까지의 높이가 성인 남성은 46cm, 여성은 34cm 정도가 적당합니다. 팔뚝 굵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시작 곡선 유지. 머리 뒷부분은 살짝 낮고 목덜미가 닿는 부분은 볼록하게 올라와 목뼈를 부드럽게 받쳐주는 형태가 좋습니다. 옆으로 누울 때는 조금 더 높게 옆으로 누워 주무시는 분들은 어깨 높이를 고려해 옆면이 중앙보다 조금 더 높은 베개를 선택해야 척추가 일직선을 유지합니다. 원장님의 한마디. 베개는 소모품입니다. 비싸게 주고 샀다고 5년, 10년씩 쓰지 마세요. 소재가 죽어서 목을 제대로 못 받쳐준다면 그 즉시 교체해야 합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베개 높이를 딱 한 번만 확인해 보세요. 내일 아침에 컨디션이 달라질 것입니다.